안녕하세요. 안센터입니다. 지금부터 교양으로 읽는 용선생 세계사, 전쟁과 교역으로 더욱 가까워진 세계, 요동치는 이슬람 세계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교양으로 읽는 용선생 세계사, 전쟁과 교역으로 더욱 가까워진 세계, 요동치는 이슬람 세계 부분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튀르크인의 등장과 가즈나 왕조인데요. 이슬람교로 개종한 튀르크인이 서아시아의 용병으로 활약하였습니다. 튀르크 출신 용병들이 아프가니스탄 일대에서 이제 가즈나 왕조를 건설하였고요. 튀르크인은 인도를 수차례 약탈하고 중앙아시아 일대를 장악하였습니다. 가즈나 왕조의 성공을 계기로 서아시아로 더 많은 튀르크인이 들어왔습니다. 셀주크 등장인데요. 셀주크인들은 1400년 가즈나, 1040년 가즈나 왕조를 무찌르며 중앙아시아로 들어왔습니다. 이들은 칼리프의 구원 요청을 계기로 바그다드에 입성하였고요. 이슬람 세계의 지배자로 성장하였습니다. 셀주크인들은 이제 만지케르트 전투에서 비잔티움 제국을 무찌르며 아나톨리아 반도를 장악하였습니다. 서유럽의 약탈자들과 아이유브 왕조인데요. 성지 예루살렘 열환을 탈하는 목적으로 삼은 서유럽 기사들이 대대적으로 침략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왕국을 비롯한 4개의 나라를 세웠고요. 종교적 차이를 이유로 사람을 잔혹하게 죽였습니다. 살라딘의 아이유브 왕조가 이슬람 세계를 단합시켜 예루살렘을 왕국을 몰아냈고요. 몽골 제국의 침입인데요. 그때 1차 침입은 호레즘 왕국을 멸망시키고 러시아 초원까지 공격을 하였고요. 2차 침입은 바그다드를 함락하고 칼리프를 살해하였습니다. 서아시아를 몽골 제국이 장악하였고요. 몽골 제국의 침략으로 서아시아 많은 도시가 파괴되고 사람들이 죽는 등 피해를 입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이제 그런 이슬람의 세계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몽골 제국의 침입에 대해서 제대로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느낌은 첫 번째, 이제 그 종교적 차이로 사람들을 많이 죽였다는 것이 무섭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그 몽골 제국의 침략으로 서아시아의 많은 도시가 파괴되고 사람들이 죽어가 등의 피해를 입어서 백성들이 불쌍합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첫 번째, 튀르크인에 대해서 궁금하고, 튀르크인의 활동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예루살렘 왕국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튀르크인의 활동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예루살렘 왕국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교양으로 읽는 용선생 세계사, 전쟁과 교역으로 더욱 가까워진 세계, 요동치는 이슬람 세계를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튀르크인들의 등장과 가즈나 왕조, 셀주크의 등장, 서유럽의 약탈자들과 아이유브 왕조, 몽골 제국의 침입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